이번 이야기는 2CH 정기점검 상편입니다. 공무점에서 일하는 T씨는 직장에 출근하면 항상 그날의 일정을 확인했다. 10시 X의 집 NCXX, 13시 Y씨의 집 NCXX, 16시 Z씨의 집 NCXS. 그날 담당할 주택은 세 곳, 모두 같은 현에 있는 도시라서 이동시간은 걸리지 않는다. T씨의 업무는 몇몇마다 실시되는 주택의 정기점검을 하는 것이었다. 외벽, 내장, 건물, 그 내부의 바닥, 주거의 온갖 부분을 검사하고 궁금한 사항을 거주자에게 듣는다. 나중에 검사할 때 찍은 사진과 검사 결과를 정리해서 부동산 회사와 거주자에게 제출하는 것. 예약을 확인한 후 회사 차에 직접 도구를 싣고 회사에서 나섰다. 9시 40분 T씨는 X씨의 집과 가까운 편의점 주차장에서 핸드폰을 꺼냈다. 첫 번째 예정자의 S씨의 집이다.
예, X입니다.
몇 번의 통화음이 흐른 후 기분 좋은 듯한 여자가 전화를 받았다. T씨는 예정대로 10시에 점검하러 간다고 말하고 전화를 끊었다. 점검하기 전에 주거자에게 전화를 걸어서 확인한 건 필수 작업이다. 과거에 정기점검하는 날을 까맣게 잊고 있었던 사람도 있었다고 한다. 평소 집안에 깨끗하게 잘 돼 있는 사람에게는 아무런 문제가 없지만 그렇지 않으면 문제가 많다. 물론 정기점검을 기억하고 있어도 당일에 초조한 마음에 미루거나 거절하는 경우도 있다. 물론 정기점검을 기억하고 있어도 당일에 초조한 마음에 미루거나 거절하는 경우도 있다. 우린 그런 소리 못 들었는데요? 시간을 조금만 늦춰주시죠. 다른 일로 바꿨으면 좋겠어요. 이런 경우를 조금이라도 줄이려고 전날과 당일에 전화를 하고 확인을 했다. T씨는 편의점에서 산 우롱차와 주먹밥을 먹고서 X의 집으로 향했다. 오늘 마침 쉬는 날이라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계바늘은 11시 30분을 가리키고 있었다. 평소처럼 아무 문제도 없이 점검을 마쳤다. 집 구조에 따라 다르지만 정기점검 시간은 평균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좀 더 일찍 끝날 줄 알았지만 X씨의 잡담 때문에 늦어졌다. 그래도 Y씨의 집에 점검을 하러 갈 때까지 아직 시간적 여유가 있었기 때문에 Y씨의 집에서 가까운 패밀리 레스토랑에서 점심을 먹기 시작했다. 오므라이스를 주문하고 기다리는 동안 신문을 읽었다. 문득 테이블 위에 놓인 휴대전화가 조금씩 흔들린다.
TC가 일하는 공무점이었다. Y가 점검 취소를 했다는 것. 다음 차례인 GC의 집까지 아직 많은 시간이 남았지만 공무점으로 돌아가지는 않고 그대로 레스토랑에서 시간을 죽이기로 했다. 도로 교통 상황도 알 수 없고 지금 여기서 다시 공무점에서 ZC의 집으로 가면 이동이 불편하고 그만한 리스크가 따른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TC는 오므라이스를 먹으면서 다시 신문을 읽기 시작했다. 15시 40분 TC는 ZC의 집에서 아주 가까운 편의점 주차장에서 핸드폰을 꺼냈다. 세 번째 예정자인 ZC의 집. 하지만 몇 번을 걸어도 GC는 받지 않았다. 어쩔 수 없이 사전 연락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GC의 집으로 향했다. 전날 사전 연락도 잡혀있지 않기 때문에 내심 걱정하고 있었지만 GC의 집 앞에 도착하자마자 그런 걱정은 싹 사라졌다. 현관 앞에서 GC가 빗자루로 청소를 하고 있었다. 외모로 봐서는 30대 중반 정도일까. GC는 TC와 눈이 마주치자 청소 도구를 현관 앞에 옆에 두고 다가왔다. TC는 회사 차에서 내려서 GC와 인사를 나누고 명함을 건넸다. 저 우선 외벽 외장을 확인하겠습니다. 디지털 카메라와 메모장을 가지고 GC의 주변을 빙 돌았다. GC의 집 뒤편에 있는 공원에서 아이들이 떠드는 소리가 들려온다. 아이보리 색의 외벽은 다소 퇴색한 감은 없지 않아 있지만 균열한 부분도 없고 아무런 문제가 없었다. GC의 집 주변을 몇 번 더 보다가 디카로 여러 장 찍었다. 죄송합니다. 집 주변 점검이 끝나서 이제 집 안으로 들어갈게요. 하지만 열려있는 현관문에서는 아무 말도 없었다. GC의 집 구조는 현관 왼쪽에 화장실, 그 끝에는 2층으로 이어지는 계단, 2층에는 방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아이방, 하나는 침실, 발코니도 있는데 침실과 아이 방으로 서로 다닐 수 있게 만들었다. 현관 정면에 있는 문을 열면 거실이 있고 거실 오른쪽 편에는 또 거실이 있었다. 거실의 왼편에는 화장실이 있었다. TC는 부동산 회사에서 받은 배치도를 확인했기 때문에 GC의 집 구조는 어느 정도 파악하고 있었다. 신발을 벗고 현관에 올라가 다시 사람을 불렀다. 저 실례합니다! 대답이 없다. TC는 앞에 보이는 문을 열었다. 아직 밖은 밝지만 모든 창의 셔터나 커튼 때문에 햇빛이 완전히 차단되어 있었다. 문을 열고 안을 보니까 거실처럼 보이는 방이 있었다. 하얀색 식탁보가 잘 어울리는 4인용 식탁만이 뚜렷하게 보였다. 그리고 거기에는 현관 앞에서 청소를 하던 GC로 보이는 여자가 등을 돌리고 앉아 있었다. 현관에서 볼 때 왼쪽 앞에 앞자리에 머리가 긴 GC, 그 오른쪽 옆에는 초등학생 정도의 키의 소녀, 아마 딸일 것이다. 정면 자리에는 검은 남자가 2명, 식탁에 푹 엎드려 있었다. 저 죄송하지만... 바로 뒤에서 말해도 대답이 없었다. 희미하게 숨결만이 들려왔다. 저 2층에서 검사하거든요. 끝나는 대로 또 얘기하겠습니다. 어색한 분위기였다. 2층으로 이어지는 계단을 몇 계단 올라가는데 거실 쪽에서 즐거운 듯한 웃음소리가 들렸다. 그리고 그 소리는 이유도 모른 채로 계속 무시당하고 있던 TC를 자극했다. 2층은 방도 상태도 양호했고 찢어진 방충망만 다시 설치했다. 외관 검사처럼 별다른 문제도 없이 끝났다. 계단을 내려와서 다시 1층으로 향했다. 거실에서 즐겁게 이야기하는 소리, 웃음소리가 들려온다. 처음 거실에 들어갔을 때 느껴지던 장례식장 같은 분위기는 전혀 느껴지지 않았다. 복도를 타고 다시 거실의 문을 열었다. 의외의 광경에 TC는 자신의 눈과 귀를 의심했다. 아무도 없다. 거실에 들어가기 직전까지 확실하게 이야기 소리도 웃음도 들려왔다. 하지만 지금은 아무것도 들리지 않았다. 실례합니다. 2층 점검이 끝나서 1층에 검사하겠습니다. 역시 아무런 대답이 없었다. TC는 거실에 불을 켜고 1층 검사를 시작했다. 밖은 어두워지기 시작했고 실내 시계는 17시를 가리키고 있었다. 잘 닫히지 않은 셔터를 제외하고 아무런 문제도 없었다. 다시 거실로 가려는데 그만 미끄러운 물건을 밟고 넘어졌다. 새하얀 천장이 시야에 들어왔다. 그런데 그때였다.
네.
TC는 자신의 귀를 의심했다. 바닥에서 이야기 소리가 들려온다. TC는 나뭇바닥에 귀를 가까이 했다. 환청이라고 생각했지만 확실히 이야기 소리가 들렸다. 이야기 소리 사이에 즐거워하는 웃음소리가 들린다. GC의 집 구조상 거실 아래에는 지하실은 없었다. 아무것도 못 들은 것으로 하고 그대로 돌아가고 싶었지만 TC의 입장에서는 그것을 용납할 수가 없었다. 정기점검의 마지막 날, 마루 밑 점검이 남아있었기 때문이다. 회사차로 돌아가서 바닥 검사용 작업복을 갈아입었다. 손전등이 잘 켜진 것을 확인하고 다시 집으로 들어갔다. 저 실례합니다. 저 마지막으로 바닥 검사를 하겠습니다. 끝나는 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TC는 자신의 두려움을 숨기기 위해 큰 소리로 말했다. 물론 대답은 없었지만 분명 가족끼리 쇼핑이라도 간 거라고 생각했다. TC는 마루로 이어지는 바닥판을 드러내고 바닥으로 기어갔다. 바닥판을 분리한 TC는 바닥으로 기어갔다. 바닥에는 지하실도 없고 아무도 없었다. 비염 소유자였던 TC가 코를 홀짝거리면서 걸어가는 소리만 들렸다. 아까 들렸던 이야기 소리와 웃음소리는 분명히 다른 집에서 들려온 것이라고 생각했다.
안심한 T씨는 바닥 검사를 시작했다. 바닥 검사는 흰개미나 다른 해충이 있는지 없는지, 콘크리트나 목재 상태에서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를 육안으로 확인하면서 뒤에서 카메라로 촬영을 한다. 평지가 넓은 지시에 집 바닥을 끝에서 끝까지 확인하는데 시간이 좀 걸렸다. 좋아, 끝났다. 아, 돌아가자. 검사를 마치고 1층으로 돌아가려고 할 때 갑자기 1층 마루 위에서 바닥으로 뭔가가 떨어진 것만 같았다. 자세히 보이지 않았지만 머리가 긴 여자 같았다. 다음 순간 1층으로 올라가는 입구가 막혀서 1층으로 들어오던 불빛이 사라졌다. 어? 무슨 일이지? 지금까지 겪어본 적 없는 경우에 T씨는 당황하고 말았다. 딱 한 번 바닥 검사 중에 어린아이가 장난으로 마루 입구를 판으로 닫는 일은 있었지만 이번에는 상황이 달랐다. 자신이 갇힌 데다가 밑에 사람이 쓰러져 있었다. T씨가 있는 곳에서 10m 정도 떨어진 위치. 저 계셨습니까? T씨가 불러보았지만 손전등을 비추면서 그렇게 보고 있어도 여자는 미동도 하지 않았다. 걱정된 T씨가 가까이 다가가려고 했을 때 갑자기
당신 보고 싶었어. 당신 보고 싶었어. 당신 보고 싶었어.
마치 기계음 같은 대사가 반복됐다. 쓰러져 있던 여자가 갑자기 움직이기 시작했다. 포복 전진을 하듯이 T씨에게 다가왔다. 손전등으로 비춘 여자의 모습에 T씨는 넋을 놓고 잃고 말았다. 포복 전진을 하면 당연히 머리가 바닥에 붙은 자세가 되어야 되는데 바닥에 머리 정수리가 붙어 있었다. 목을 비틀어서 180도로 거꾸로 되어 있었다.
당신 보고 싶었어. 당신 보고 싶었어. 당신 보고 싶었어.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목이 비꼬인 여자 목소리만 들려왔다. 몸을 움직일 수 없는 T씨는 그저 어둠 속을 바라볼 수밖에 없었다.